우매한 자는 길을 갈 때도 지혜가 부족하여 각 사람에게 자기가 우매함을 말하느니라. 어리석은 사람의 가장 치명적인 문제는 자신이 어리석다는 것을 깨달을 수 없다는 점입니다. 자신은 퍽 지혜롭게 행동한다고 생각하지만 실은 자신의 어리석음을 온 천지에 선전하곤 하죠. 조금은 서글프기도 한 이 현상은 의외로 여러 사람들에게서 발견됩니다. 그들은 자신들이 입을 열 때마다 그 바닥이 보인다는 것을 혼자만 모르고 있죠. 문득 우리의 모습이 이런 건 아닌지 살짝 걱정이 되기도 합니다. 우리가 쏟아낸 많은 말과 행동들은 과연 적절하고 지혜로운 것들이었을까요? 오늘 하루 조금 더 겸손해졌으면 좋겠습니다. 적게 말하는 대신 많이 듣고 성급하게 행동하는 대신 다른 사람의 조언을 충분히 귀담아 들어야겠습니다. 하나님이 우리의 무지함을 감춰주시기를 소원합니다.